볼보 자동차의 가족이 되신 고객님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은 맞춤식 차량 설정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볼보 driving life를 제공하기 위하여 제작된 안내 가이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EX30 고객님을 위한 시동과 주행 조작 방법에 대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에 탑승한 뒤 기어 shift 레버를 위나 아래로 움직여보면 양방향으로 두 개의 위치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steering wheel 우측 기어 shift 레버를 아래로 끝까지 내리면 D로 전환이 되고 중앙 화면의 운전자 정보 영역에 현재 기어가 D로 표시가 되며 차량의 시동이 켜집니다. 후진을 위한 조작이 필요한 경우 steering wheel 우측 기어 shift 레버를 위로 끝까지 올리면 기어가 R로 전환이 되고 중앙 화면의 운전자 정보 영역에 현재 기어가 R로 표시됩니다. 이 경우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중립 기어의 경우 steering wheel 우측 기어 shift 레버를 위 또는 아래로 한 단계 이동하여 일 초 이상 유지하면 중립 기어 N으로 선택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기능은 다음과 같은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steering column shift 레버 적용으로 차량 내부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동과 주행 조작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안전에 편리함을 더한 볼보만의 Swedish 프리미엄을 마음껏 누리고 즐기시길 바랍니다.